아, 우리 공주님.
오빠, 예약은 다 했어?
아우, 당연하지. 호텔, 케이티엑스, 저번에 말했던 맛집까지 풀코스로. 우리 공주님은 몸만 오면 돼.
잘했네. 오빠, 각서 삼 번 조항 기억하지? 부산 가서 또 놔두고 어디 튀기만 해봐 아주.
아우, 절대 안 그래. 내가 어떻게 하나 딱 지켜봐. 아, 그리고 좀 이따 만나서 내가 일정표 보여줄게. 기대해.
아주 그냥 잡혀 사는구만. 너네 또 어디 가냐?
오백 일 망친 거 부산 가서 제대로 챙기기로 했거든.
오백 일. 크, 인정.
어, 너도 곧 백 일이라고 안 했냐?
열흘 남았어.
여친이랑 여행 안 가?
여행?
어.
아니, 나은이랑 둘이?
기념일은 무조건이지. 너 여친 등은 기대하고 있을걸? 야, 너네 둘 아직이지? 그럼 딱 찬스네. 사랑은 깊어지고 점수도 따고. 어, 미나야. 어, 알았어. 지금 갈게. 야, 나 간다.
어.
화이팅!
나은이와 첫 여행? 소심남님을 위한 백전백승 필승 비법. 이거네, 이거. 원. 그녀의 귀를 사로잡아라. 블루투스 스피커와 그녀의 마음을 촉촉하게 적실 비지엠은 기본. 좋았어. 투. 그녀의 눈을 사로잡아라. 트렁크 팬티 no no. 남자라면 드로즈갑니다. 오케이, 접수. 쓰리. 그녀의 감성을 자극해라. 장미꽃과 가벼운 와인. 이거 한 잔 곁들이면 so sweet. 나은아, 우린 비로소 진정한 어른이 되는 거야. 너와 나의 첫날 밤.
자기야, 어젯밤에 게임했어? 눈이 빨개.
야, 아, 피곤해서 그런가?
자기야,
어?
안 먹고 뭐해? 빨리 먹어.
어, 먹어, 먹어. 먹어야지. 어, 왜 이렇게 덥지?
응? 오늘 한파라는데. 자기야, 괜찮아? 얼굴이 빨개.
Oh darling, 넘지 말아요. 두 입술 사이 거린 아직까진 oh, 십 센티미터 달콤한.
자기야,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아, 우리 백 일 때 뭐 할까?
어, 백 일? 아, 우리 백 일 기념으로 여행 갈까?
여행? <gasps> 좋지, 여행 좋다. 가자.
오케이, 그러면 내가 다 짤게.
진짜?